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푸드버킷 유기농 양배추즙 120개, 7% 할인. 국내산 유기농 양배추 100%로 건강하게. 지금 바로 44,600원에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건강함을 느껴보세요. 4위입니다. 퓨어인캡슐레이션 쏘 팔메토 320 소프트젤 120정 1개가 10% 할인된 72,680원에 판매 중입니다. 건강한 활력을 위한 쏘팔메토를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우리 아이 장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드시모네 키즈 스텝1 블루베리 향으로 맛있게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유산균으로 튼튼하게. 2위입니다. 25% 할인. 티트리트 이지프리 쉐이크로 건강하게 체중조절 시작하세요. 곡물맛 단백질 쉐이크로 맛있고 든든한 한 끼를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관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100% 국내산 우슬, 홍화씨, 쥐눈이콩을 정성껏 담아 만든 허준관절환을 만나보세요. 23,000원으로 건강한 한 달을 시작하세요.